모든 게 삼일 막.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하면 돼.
이게 다 같은 나이는 같아.
음.
나이는 같은데 자라는 건 차이가 많이 죠.
같은 데인데도 벌써 음. 차이가.
근데 이제 작다고 해서 우습게 볼 게 아닌 게
음.
같은 시간, 같은 시간을 놓고 봤을 때 갑자기 비대해지는 거는 그만큼 어떻게 보면 또 생명이 짧아져.
음.
그러니까 게으, 게으른 농법이에요, 게으른 농법.
게으른 농법이 그 산삼의 효능은 더 좋겠죠?
글쎄요, 그건 뭐, 단지 저 비료하고 농약 안 줄, 그거, 안 준다는 그거밖에 없어요.
네. 농약하고 비료 안 주는 거.
네.
어, 여기 취나물이 있네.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다 풀 같아도 속에 이렇게 다 들어앉아 있어요.
네.
네. 다 들어앉아 있어요. 그래서 수확하는 거는 이 중에 이제 생장이 제일 좋은 데서부터 순차적으로 해나가요.
음, 지금 그 판매하고 계시는 거는 오 년근이죠. 오, 주가 오 년근.
주가 오 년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육, 저희는 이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육 년근까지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육 년근은 이제 별도로 이제 말씀하, 주문하신 분한테 보내드리고, 보통 인터넷식으로 하는데 기준이 오 년근일 거예요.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주문하시는 분은 뭐 육 년근도 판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근데 주로 이제 오 년근을 판매하신다는 거죠.
저희도 오 년근이 주가, 주가 돼요. 예, 예. 오 년근이죠.
음, 일 년 내내 그 주문을 해서 판매를 하실 수 있는 건가요?
겨울에는 좀 양이, 양은 제한이 돼요.
겨울에는.
예, 예, 겨울에는 저희가, 요, 공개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겨울엔 땅이 얼면 원래 수확 자체가 힘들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왜냐면 잔뿌리가 다 끊어지기 때문에 수확 자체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정한 넓이를 작년에는 이제 시험 삼아 해봤는데, 있어요.
음. 음. 네.
한 무릎 높이로.
그, 그 삼밭에.
예, 예.
네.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할 때마다 저는 조금씩 수확을 했는데, 아무래도 양은 제한이 돼요.
아. 음. 주문이 오면 그냥 이 산에서 뽑아다가 보내주시는 거예요?
예, 예.
와, 그렇구나.
그, 그 방법이 있고, 저희 일반적인 방법은 저장 방법인데, 저도 저장 방법을 처음에 저기 뭐 글로 갈까 했는데, 예, 저장 방법.
네. 네, 저장 방법.
근데 아무래도 땅 속에서 땅 냄새를 맡고 좀 낫겠죠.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아, 산삼의 효능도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땅에서 직접 채취를 하는 게.
그래서 보통 저희 산양삼 나가는 철이 저희 늦가을까지 많이 나가고, 한겨울엔 좀 찾는 양이 뜸하더라고요.
음, 네. 아, 아, 음, 음,
뜸하고 이제 또 봄에 고패삼이라서 이제 싹 막 올라올 때 그때 좀 많이 찾으시고, 그 요즘은 좀 뜸한 철이고 이제 또 휴가철 그때 이제 몸 보양하실 때 이제 그때 좀 나가고, 일 년 지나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네, 음,
그것도 이제 주기가 있으니까 이제 주기에 맞춰서 그 따라가면 되겠더라고요, 판매도.
네. 그러면은 이 삼 가격, 이거는 어떻게 이게 시세가 항상 변동이 되는 건가요?
예.
아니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나요?
그 아무래도 기주 시- 시세라는 것은 그래도 아무래도 저기 공개되어 있는 게 많잖아요, 요즘에는 인터넷에.
네. 네네네.
그래서 인터넷 그 가격을 참고를 많이 하죠. 또 우리라고 뭐, 예, 예.
아, 그렇죠. 네.
우리라고 저기 너무 비싸게 받을 수, 있- 받아서도 안 되겠고, 그렇다고 또 터무니없이 없이 또 팔 수, 팔아서도 안 되겠고, 그래서 인터넷 가격을 많이 참고를 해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음,
그래도 단 이제 중간에 이제 유통업자가 끼지 않으니까, 예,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조금 여유는 있어요.
그렇죠. 직판이니까.
예,
아, 아무래도 직판이니까 일단 금액적인 그런, 어, 어떤 이, 이득도 있고, 음, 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산삼의 그, 뭐 퀄리티라 그럴까요?
예, 예. 예.
그런 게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요.
시중에 보면 대중소를 구분 많이 하잖아요.
아, 아, 크기로.
예, 크기를 구분 많이 하잖아요.
네.
저희는 중소 자체를 아예 없앴어요. 만약 여기 요만큼을 수확해서 중소는 다시 옮겨시키래요.
네. 아,
판매를 안 하고. 일정한 크기 이상 돼지 출하가 돼요.
네. 아, 그렇구나.
음. 물론 저기 소자, 소자나 이게 파자를 찾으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그런 분들은 이제 별도로 주문 들어오면 저희가 많았다가 드리고, 그렇지 않을 때는 별도 이렇게 굳이 중자고 소자를 판매하려고 하지도 않고 생산 자체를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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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품질은 하여튼 보증이 되는 거네요, 일단.
그게 아니면은 저기 직거래가 안, 불가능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직거래 방법은 뭐, 그, 전화 주문이죠. 전화 주문.
예, 주로 전화죠.
음, 전화 주문. 음.
그 대짜리가 어느 정도 저,
맞아. 대짜리가 이 정도는 돼, 돼야 된다.
대짜 나오기 시작하면 좀 많이 나와요, 한 군데서.
그러면 이게 판매 단위는 뭐, 저기, 그, 뭐, 뿌리, 몇 뿌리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뭐, 최소 몇 뿌리 정도를 주문해야 되나요?
금액으로 하거든요.
아, 금액으로.
예, 금액으로 하면은 저희가 십만 원 했을 때 대짜가 열다섯 개가 가요.
네. 네. 아, 십만 원에, 아, 대, 아, 대략.
예, 예, 예. 네, 그리고 방금 캐다가 좀 모양이나 그런 게 좀 빠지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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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이런 건 이제 저희가 덤으로 더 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렇구나.
예, 예.
그러니까 열다섯 뿌리가 기본, 어, 대자.
보통 열다섯 개 기준이에요. 예, 예.
음.
근데 선물용에는 이런 걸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고를 때는 선물용으로 보내시, 보내시는 말씀하실 때는
오,
음,
어, 빼고.
요건 아예 빼고 정품만 열다섯 개, 예,
어, 큰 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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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포장해서 드려요.
어. 야, 리얼하다.
이런 건 모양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아요.
음, 음.
보통 나가는 게 저기 시중에는 삼 그램 이상일 거예요. 보통 한 뿌리에 삼 그램 이상인데, 예.
한, 한 뿌리예요. 삼 그램 이상.
그 저희는 최소한 사 그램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아, 음.
삼, 사 그램을 그램수 재기도 쉽지 않겠네.
그 대충 그 이제 오래 있다 보면 크기 보면 대충 알아요.
아니, 저기, 장인들은 딱 보면 알아. 이게 몇, 몇 그램이라는 게 딱 나와.
저울로 삼, 사 그램을 재는 거지.
어, 그걸, 아유, 저울로 되는 거 아니야. 딱 보면 알아. 어, 좋네요. 요게 한 대자 정도.
예, 예.
아하.
뿌리가 그냥.
이야, 좋다. 음?
아,
요 위에 거는 덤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까
네.
뻔한.
예, 보너스 드리는 거고. 이렇게 나가는 게 이제 열다섯 개인데 짝을 맞추니까 열여섯 개가 돼요.
네.
예.
음,
이렇게 보관하면은 냉장고에 보관 안 하셔도 한 이십, 이십 일까지 보관할 수 있어요.
네. 이야, 그렇구나.
단 이제 이끼가 마를 것 같으면은 손을 만져보시고 마르면은 분무기로다가 그 이끼에, 이끼, 예, 뭐 이끼 물을 살짝 뿌려주시면 돼요.
음, 물을 뿌, 음,
그게 번개 때 여기까지 왔어.
야, 요 위에 거는 그냥 덤으로 주시는 거구나. 그, 네. 아, 네.